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삼익THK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개선기간 부여 결정이 나왔죠. 네, 개선기간을 부여한다. 네, 이십육 년 삼월 이일까지 개선기간을 부여한다. 자, 이런 결정이 나왔습니다. 자, 물론 어, 상폐가 안 된 것은 네, 우리가 상폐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연한데, 어, 요거는 뭐 일단 우리 예상대로 이제 되긴 했는데, 거래가 재개가 되지 않고 개선 기간만 부여받았다는 것은 좀 다소 유감이죠. 자, 개선 기간을 부여받지 말고 네, 거래 재개가 막바로 됐으면 좋은데, 자, 결국은 이제 거래소에서는 이 개선 기간 동안 너네들 잘 하는지 지켜보겠다는 거예요. 네, 내부 통제 제도를 잘 정비해라 이겁니다. 그리고 횡령 금액 미수기는 하지만, 횡령 배임, 배임 미수기는 하지만 이 배임 미수 금액이 백칠십육억 아니에요. 이 백칠십육억 자체가 과연 재무제표 수치대로 백칠십육억이 재무제표 수치대로 그 현금, 현금이죠. 이 배임건으로 말미암아서, 말미암아서 현금이 재무제표상에 기재한 대로 진짜 있는지, 이런 여부들도 앞으로 잘 체킹을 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앞으로 확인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오늘 이에 대한 말씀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꼭 여기서는 기회를 잡아보시고요. 어차피 지금 삼익은 당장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쪽에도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여하튼 뭐 계속 여러분들께 도움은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삼익에 관한 재료들이 나올 때마다 실시간 정보를 바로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 드릴 건데, 이 텔레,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보다 자세하고 신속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궁금증도 해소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삼익THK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려서 빠른 정보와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드리는데, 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제 배임 미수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바로 거래 재개를 시켜주지 않았다는 것은 좀 유감스럽지만, 어, 실제로 이게 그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막바로 거래 재개를 거래소 쪽에서 해주기도 사실 어려웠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액 자체가 크고 백칠십육억, 그리고 자기 자본 대비 비율이 오 퍼센트를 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고소를 당한 측이 한 명이 아니라 모두 다섯 명이라는 거죠. 이게 직원 한 명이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좀 벗어날 수 있는데 다섯 명이기 때문에 이건 좀 조직적인 뭔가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건이 일단 점수를 좀 잃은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러저러한 것 때문에 지금 현재는 개선 기간만 일단 부여받은 건데, 근데 이제 문제는요, 우리가 지금 삼익 티에이치케이의 자금 상황을 한번 보면 금년도 일 분기 현재 자금이 현금성 자산이 한 삼백오억 정도가 있는데, 그죠? 이 정도의 현금만 갖고 그 거래 정지 동안에는 뭐 증자라든가 이런 것들 못하니까 이 자금을 조달을 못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는. 그리고 어 일단 요 삼백오억이라고 한다면은 요 금액이 그대로 있는 건지 아니면 장부상으로만 이렇게 있고 배임 미수 백칠십육억이 발생하면서 이 배임 미수 금액이 지금 현금 실제 금액에 영향을 줬는지 그거 아직 모르잖아요. 그죠? 삼백오억을 지금 갖고 있지만 재무제표상으로는, 근데 이 배임 미수건으로 해서 이 자금이 실존하진 않고 조금이라도 좀 타격이 혹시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네, 물론 요거는 회계감사에서 checking을 할 거고요. 이를테면 반기 감사 의견이 나오잖아요. 네. 요럴 때 checking한 것에 대한 부분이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이제 볼 것은 이 배임 미수가 됐다는 것만으로 우리가 아니할 건 아니고, 이 배임 미수건이 그 결국 어떤 그 결론에 도달하는가 요것도 좀 checking을 해야 되고, 요건으로 해서 재무제표상의 어떤 수치가 허위로 기재되어 있지 않은가, 네, 이 부분도 좀 checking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네, 물론 실적도 좀 올라가고, 어, 그리고 내부 통제 제도도 정비를 하면 거래 재개되고 뭐 급등은 당연한 거고요. 거래 재개가 돼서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육십이억 정도 영업 손실을 봤잖아요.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을 본 것보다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실적 변화도 checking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내부 통제 제도를 어떻게 개선하는지도 봐야 되고, 그리고 감사 상황도 좀 보고, 중간에 호재 악재 건도 우리가 챙기고, 그리고 횡령 배임건에 관련된 재판 그 결과도 어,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여러 가지 건들을 제가 아, 요걸 보고 요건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알려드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일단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연락을 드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삼익 티에이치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그런 사항을 전달을 드리기가 상당히 쉽겠죠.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삼익 입장 이렇게 문자 주셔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삼익 티에이치케이의 부활을 기원하고 또 중간중간 정보도 좀 받아보면서 삼익 티에이치케이의 그 부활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 이런 문자를 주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대박주를 말씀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아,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에이아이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천 원에서 오천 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칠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이 내지 삼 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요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아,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어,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아이피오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